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죠? 보이죠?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게 시작해?
여기가 바로 화성.
종합 스포츠 타운입니다.
아유, 혹시 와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처음 왔는데 여기 왜 이렇게
네.
저는 와봤어요. 저는 와봤어요.
시골이야?
아, 와봤다고? 아, 언제 와봤어?
여기서 3년 됐나 4년 됐나 호주전인가 했을 거예요.
아니었는데 저도 여길 처음 와봤는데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졌어요.
네.
근데 경기를 잘 안 하네요, 여기서. 근데 너무 멀어.
그러니까 저는 여기 서울에서 퇴근하고 8시 경기 어떻게 봐?
아. 우려를 했는데 지금 돌아다니는 관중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지금 경기 아직 한 2시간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 오는 거 보면 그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 오시지 않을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죠. 화성 종합타운 자체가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어떤 곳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냥 어떤 곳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함께 가시죠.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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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이거 쓸 수 있어? 형님? 아, 지금 저쪽 편에 해가 많이 졌는데 아까 노을 장난 아니었거든요.
아, 오, 그럼 지리죠?
여기 노을 맛집이네, 여기가.
이곳은 오버더피치죠?
국가대표팀 MD 상품 판매하는 곳입니다.
여기 아까 들어갔다 와봤잖아요.
경기 시간에 가까워지면은 재고가 없어요. 뭐 머플러, 담요, 인형, 응원봉, 연필, MD 상품 너무 좋아졌어요.
자기가 정말 원하는 상품을 찾으려면은 조금 일찍 와야 된다는 거죠.
네.
이건 보통 A매치 때 다 오픈을 하나요?
늦게 오면은 재고가 없어, 진짜. A매치 때는 계속 하더라고요. 늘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이제 여기 쇼핑 꿀팁!
빨리 와야 된다.
그리고 이게 너무 이렇게 꾸미고 오면 이분들이 도매상인 줄 알고 비싸게 받아요.
지금 여기 저희가 경기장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소녀 팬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선수 버스가 들어오신다.
선수들 버스 버스 버스!
지금 소녀 팬들 지금 난리가 났고요. 지금 부산에 선수들이 들어오는 걸 보려면은 미리 서둘러셔야 돼요.
부산행 부산행! 지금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죠?
우리를 다 지나치고 그냥 가십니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손흥민! 손흥민!
저희가 2층으로 올라왔죠? 네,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왜 흥분하셨어요?
FC 코리아 아니겠습니까?
저는 FC 코리아 아니에요. K리그 사랑합니다.
아니? 대표팀 안 촬영한다는 건가요?
즐기는 거죠. K리그 안 하니까.
아, 그래요? 그럼 우리끼리 일단 갑시다.
네!
<laughs>
월드컵 갑시다, 월드컵!
제가 드디어 경기장 안에 들어왔는데 경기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비었어요. 그죠?
안 보여요. 네, 아직까지는.
경기 시간이 다가오면은 조금 더 찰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일단 이 옆을 보시면은 태극기가 좌석에 걸쳐져 있고 아무도 안 앉은 상태인데 일단 태극기가 걷어지면 이쪽에서 이제 주도적으로 응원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저희도 오늘 여기서 같이 붉은 악마와 텐션을 올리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텐션 올릴 준비 됐죠?
아, 그럼요.
텐션 올릴 준비 됐어? 아니요. 저희 이제 경기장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이거 뭐야?
전북현대 팬분이 안녕하세요.
아싸풋볼 아세요? 아싸풋볼!
아, 이거 유니폼.
울산 우승하면 안 돼요.
아, 왜 울산이야, 울산!
울산 우승하면 안 돼요.
울산, 울산.
아, 이분 울산 팬이야. 왜 간디분 안 오셨어요?
간디 오늘 멀리 있어가지고.
내일 경기입니다.
근데 오늘 전북 선수들 응원하려고 유니폼 다 갖고 오신 거예요? 대단하십니다. 열정 진짜. 이재성, 김민재, 이용, 김진수. 아, 전북 출신 때가 오늘 5명인데 이용이랑 김신욱은 울산이기도 합니다.
K리그 화이팅!
저희 아싸풋볼 구독자분들도 만나가지고 역시 한국 축구의 뿌리는 K리그죠. 아, 근데 이렇게 여유롭게 경기장 안에 들어온 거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진짜 내가 A매치 거의 한 7경기, 8경기 계속 왔는데 진짜 제일 빨리 들어온 것 같아 오늘.
산책하면 박지성이지.
자, 보기 좋게 일본민들에게 한국 축구의 힘을 알려줍니다.
자, 저희가 일단 자리를 해봤는데 큰일 났어요. 팝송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 저작권에 걸리잖아요.
계속 말해야 돼요.
음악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순간 이 영상을 모두 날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을 계속해야 되는데 저희가 어디 자리를 잡았?
그렇죠. 지금 레드 존이라 붉은 악마가 응원하는 자리예요.
네. 붉은 악마 태극기 올라가는 센터 자리고 S석은 어떤 곳이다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한번 여러분들에게 붉은 악마가 얼마나 선수들에게 힘을 주는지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미더머니야? 바로 그겁니다. 붉은 악마의 응원을 1부터 100까지 모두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주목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일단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름 뭐예요?
김서준이요.
몇 살이야?
9살이요.
9살. 여기 옆에는.
저는 김지섭이라고 11살이에요. 집이 화성이라서 가까워서 좋았어요.
아, 집이 화성이야. 오늘 누구랑 경기하는지 알아?
네. 스리랑카랑 스리랑카요.
아, 스리랑카랑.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스리랑카랑 축구 경기하는데.
잠깐 잠깐 잘라.
아, 전화 왔어. 아, airplane mode. 여기 스리랑카 분 만났습니다. Hi, can you say hello to our YouTube subscribers?
Yeah. Yeah. Hello, Sri Lanka. <laughs>
So, you work in Korea.
Yeah, I'm working in Korea.
So, how long have you lived in Korea?
I'm 6 years in like, yeah.
6 years. So, do you know how to speak Korean?
Yes, I can.
한국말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네, 할 수 있어요.
아, <laughs> 왜? 영어 왜 한 거야? 나. 네, 스리랑카하고 한국하고 축구한 적 없죠, 지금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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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처음이죠?
네, 처음에.
기분이 어때요?
아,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예.
스리랑카가 오늘 이겼으면 좋겠죠?
예. 한국 사람들 조금 많이 너무 좋아, 잘했어.
축구 너무 좋아하고 잘해서 오늘 경기 재밌게 즐기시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네.
파이팅! 아니, 여기 경기장 왔는데 여러분, 제가 울산 팬이잖아요. 아싸풋볼을 대표하는 네 분이 울산 유니폼을 입고 있어가지고 한번 만나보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울산 팬이 되셨다고.
울산에 그냥 바다 구경하러 놀러 갔는데 경기 있다 그래서 다 같이 경기 보러 갔는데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다 같이 울산 팬 됐어요.
네. 그럼 원래 사시는 데가 다 어디예요?
저희 다 서울이에요.
다 서울. 서울에 계신 분들이 울산 놀러 왔다가 경기를 보고 반해서 되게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데 이근호 이근호 김승규 김승규 유니폼을, 와, 대박이다 진짜. 네 분이 뭐 서로 친구 사이에 뭐
제가 2년 전부터 그 동아리 단체에서 친구가 돼서 이번에 최근 아시안컵도 9박 10일로 갔었어요. 그래서 그때 태극기 나눠주시는 거
아, 맞다! 오, 대박, 대박, 대박.
호국이 씨 팔로우하고 있어요.
오늘 경기 사실 솔직히 좀 약간 긴장감은 떨어지잖아요. 스코어 어느 정도 예상하시는지?
저 5대 0.
저는 6대 0이요.
자, 4대 0. 11대 0. 11대. 선수들 나오는데 카메라 보고 오늘 대한민국 한번, 대한민국 화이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대한민국
화이팅!
아, 방금 이제 저희가 라인업을 확인을 했죠? 황의조 선수가 오늘은 빠졌어요.
네.
황의조 선수가 빠지고 황희찬 선수가 들어왔고 김신욱 선수가 들어왔어요. 약간 이거는 뭐 피지컬로 때려 박겠다 이건 거죠.
이강인도 선발이고 벤투 감독이 새로운 걸 좀 실험을 해보지 않을까 오늘 다른 선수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홈에서 일단 승리하는 게 중요하니까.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직 우리 아싸풋볼 3명이 예상 스코어를 말 안 했어요.
저는 일단 최소 5대0 이상인데 7대0 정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7대0. 저는 그러면 9대0 봅니다. 쭈꾸미님
그러면 8대0?
혹시 오늘 맞추는 사람 있다?
그럼 우리 오늘 밥이랑 커피랑 돈 썼잖아.
아, 그 사람 제외.
제외하고 둘이 내기.
콜?
오케이?
콜! 오케이. 이제 경기 시작 전에 미리 예열을 하는 거죠. 모두가 대한민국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이 붉은 악마 경기도 지부장이에요.
지금 근데 아직 관중분들이 많이 텐션이 안 올라서 대한민국을 따라하지 않고 경기 시작하면 어떻게 따라하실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축구장 처음 왔대요. 안녕. 예쁜 머리띠하고.
오늘 어디가 이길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요. 대한민국 화이팅!
오늘 분위기 굉장히 괜찮아요.
최근에 사실 레드존이 분위기가 별로였거든. 근데 오늘 괜찮아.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오늘은 우리가 이걸 한번 제대로 부셔보겠습니다.
야, let's get it!
Let's get it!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지금 은찬 응원 쉬는 타임인데 어때, 지쳤어요?
또 승리를 위하여 한 3번 돌리고 나니까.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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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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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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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신욱이!
벌써 4대 0이에요. 한 8대 0, 10대 0 나올 것 같은데.
8대 0? 저는 일단 저는 글러 먹은 것 같아요.
8대 0? 9대 0? 스리랑카는 10골 정도 넣어야 돼. 아, 오늘 10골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관중이 조금 긴장감이 떨어져, 경기가.
네, 그리고 저희는 당이 떨어지고요.
전반이 끝났습니다. 5대 0이에요. 경기 어때요? 약간 집중이 안 되죠?
아, 이런 거 먹어줘야 돼.
그럼 골도 많이 질르고 골도 많이 터져가지고 거의 방심전을 하면서 후반전 경기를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아, 이제 후반전 기호프가 시작해요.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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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힘들어. 아!
아, 경고 줬어. 아니, 연장 넘겨주고 나가는데 왜 경고야? 왔어요!
아시아 상패.
8대0?
오늘
8대 0입니다.
맞췄네?
8대0을 예측했었죠? 역시 축잘알이야. 네, 어쨌든 오늘 아시아 2차 예선이죠. 상대적으로 약세인 스리랑카 만나가지고 굉장히 쉬운 경기를 했는데 이렇게 시원한 경기 한 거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편하게 경기한 것 같아요.
경기를 보면서 긴장감이 전혀 없었고, 그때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손흥민 선수 해트트릭과 이강인 선수 오늘 같은 경기에서 데뷔골 넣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조금 남네요.
데뷔골. 아, 아쉽다.
오늘 좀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어요. 기존에 뛰지 않던 선수들 뛰면서 김신욱 선수가 대표팀 와서 이렇게 시원하게 골 넣은 게 오랜만이거든요.
네. 역시 아시아 폭격.
그렇죠?
풀타임 내골 MVP 500만 원.
네.
어쨌든 이제 다음 경기가 북한하고 돌아오는 화요일날 경기가 있죠. 우리가 무리 없이 2차에서는 가뿐하게 통과하도록 아싸풋볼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원래 평양도 가려고 했는데 오지 말라고 하네. 아, 아쉽다.
평양 가고 싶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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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다.
평양 가고 싶다. 직관은 언제나 아싸풋볼과
아싸 풋볼과.
함께. 예.
내가 인스타에 올려버려. 아, KBK 사인.